시편 23편은 가장 사랑받는, 성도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시편이고, 그래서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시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편 23편만큼 많이 연구된 시편도 없고 많이 노래되는 시편도 없습니다. 왜 그러면 이 시편 23편의 말씀을 좋아할까? 그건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과 제가 봉독할 때 여러분도 같이 으로 따라 읽으셨을 텐데요. 모든 하나님의 말씀이 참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또 참 좋은 말씀이지만, 오늘 아마 어느 때보다 이 시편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을 때에 어떤 말씀보다 우리에게 힘이 되고 또 위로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 느끼셨을 거예요. 어떤 말씀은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조금 그죠? 어렵기도 하고 그러지만 시편 23편 말씀은 우리가 너무 평소에도 가까이 하고 또 늘 들었던 말씀, 좋아하는 말씀이기 때문에 아유 또 이 말씀이야 라기보다는 오늘 이 말씀을 읽음으로 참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위로가 또 말할 수 없는 평안을 여러분 아마 분명히 느끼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건 단순히 느낌이 아니죠. 다윗의 시라는 이 시편의 표제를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다윗이 얼마나 위대한 인생을 살았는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다윗이 얼마나 고난과 고통의 시간을 보냈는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시편을 통해서 우리는 그런 다윗이 다윗 될 수 있었던 근거와 숱한 어려움과 위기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고 담대하게 모든 상황을 이겨낼 수 있었던 이유를 이 시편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죠. 분명한 것은 이 시편에 담긴 그의 믿음의 고백이, 정확하게 표현한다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믿음이 그에게 실제로 힘이 되었고 위로가 되었고 기쁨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기억하는 그 다윗이 다윗되게 했다 하는 것이죠. 오늘 이 시간 다윗을 통하여 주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동일하게 우리도 위로를 얻고 힘을 얻을 뿐 아니라 하나님을 보여주며 살아가는 성도다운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건 다윗의 믿음의 고백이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시죠.
다윗은 자신이 목자가 필요한 존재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도움이 필요한 양과 같은 존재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누구나, 인간이라면 누구나 독립적으로 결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누구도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태어날 때부터가 그렇습니다. 태어날 때부터도 여러분, 우리 힘으로 태어난 게 아니죠. 태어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태어나서도 가장 가까이 있는 부모님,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지금까지 온 거죠. 여러분, 그래서 성장한다는 것은요, 아무 도움 없이도 살 수 있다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장한다는 걸 이런 식으로 이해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장이라는 것, 또 덧붙여 설명하자면 성숙이라는 것, 그것은 누구의 도움 없이도 내 스스로 잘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었다, 그런 상태가 되었다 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로 우리를 도울 수 있는 분의 도움을 받아서 도움을 주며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게 성장했다는 거예요. 그게 성숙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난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아. 난 누구도 돕지 않아. 그 어떤 것도 그렇게 살 수 있다고 여기는 사람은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아니, 여러분, 우리는 본래적으로 스스로 난 존재가 아닙니다. 지어진 존재죠. 그게 피조물이라는 뜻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목자가 필요한 양과 같은 존재란 사실을 알고 자신의 존재를, 나는 양과 같습니다 하는 자신의 존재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자신은 도움을 받아야 하는 존재라는 것을 알 뿐 아니라 누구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지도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양과 같은 우리의 존재를 온전히 도울 수 있는 분이 누구인지를 그는 알고 있었다는 거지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다윗은 여호와가 자신을 온전히 도울 수 있는 목자이심을 고백합니다. 이건 그의 고백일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은혜이죠. 여러분, 여호와는 여러분 잘 알다시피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여호와라는 말 자체는 스스로 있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스스로 있다 하는 것은 스스로 존재하며 그래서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고 모든 존재하는 것을 친히 지으시고 돌보시는 창조자이시다 하는 뜻이고, 언제나 동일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시다 하는 것을 뜻합니다. 이런 뜻을 포함하고 있어요. 스스로 있다 하는 이 표현이. 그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으로 자신을 나타내실 때 그때 사용하는 이름이 바로 이 여호와라는 이름입니다. 여호와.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하는 이 고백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고 나를 온전히 책임지시겠다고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다는 것을 믿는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심을 믿는 자의 삶의 고백이 뭐겠습니까? 나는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는 거지요. 여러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는 고백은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심으로 나는 부족함이 없을 것입니다 하는 의미입니다. 이건 너무 당연한 거죠, 여러분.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 세상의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 그리고 세상의 모든 것을 지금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시고 친히 책임지시는 한 부족함이 없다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사실이고 너무나 당연한 고백이지요. 그런데 여기서 부족함이 없다 하는 하세르라는 단어는 무엇이 부족함이 없다는 식으로 목적어와 함께 보통 같이 쓰입니다. 이게 자연스러워요. 무엇에 부족함이 없다, 나 무엇이 부족함이 없다 이렇게 쓰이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목적어가 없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포괄적인 의미를 가지는 거예요. 내가 특별한 어떤 것에 부족함이 없다 하는 뜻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시니 내게 무엇이 부족하겠는가 하는 뜻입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기 때문에 나한테는 부족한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달리 표현하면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시니 나는 모든 것에 충분합니다 하는 고백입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에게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한 한 가지 제목이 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많은 기도의 제목이 있지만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는 사실이 있죠. 바울이 정말 간절히 기도했던 한 가지 제목 하면 떠오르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육체의 가시가 떠나가기를 기도한 거예요. 거기에 특별히 세 번 기도했다 이런 표현이 있죠. 그 세 번이라는 것이 숫자로 세 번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간절히 간절히 그동안 기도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근데 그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한 까닭이 무엇일까요? 그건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기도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복음의 사도로 부르시고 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하여 자신을 이방의 사도로 삼으시고 보내셨다는 사실을 믿기 때문에 그는 하나님께 기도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 이 육체의 가시가 떠나가도록 기도한 이유가 뭘까요? 그건 이 육체의 가시가 자신의 삶의 부족함이라고 여겼기 때문일 겁니다.
그러니까 이 육체의 가시만 없으면 더 온전하게 하나님의 그 맡기신 사명과 사역을 감당할 수 있을 거라고 여겼기 때문에 이 육체의 가시가 떠나가기를 그렇게 기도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자기만 보더라도 사실은 이 약점, 자기의 이 부족함 때문에 뭐 다른 건 다 차지하더라도 참 복음을 전하는데 조금 이게 뭔가 좀 걸림이 되는 것처럼 여기고, 안 들어도 될 얘기, 아니면 지병 하나 못 고치면서 뭐 남들 병을 고치면 그게 뭐 하나님이 무슨 진짜 하나님이냐, 뭐 이런 얘기가 들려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사실들 때문에 바울이 육체의 가시를 뭐라고 여겼겠습니까? 자신의 부족함이라고 분명히 여겼을 거예요. 그래서 이 제목 가지고 육체의 가시가 떠나가기를 그렇게 간절히 기도한 겁니다. 그런데 그가 간절히 기도하고 난 뒤에 알게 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알게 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고린도후서 12장 9절이죠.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하는 겁니다. 나는 이게 부족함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떠나가면 은혜가 더 충만해질 거라고 기대하고 생각해서 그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다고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알게 된 것이 무엇입니까? 이 육체의 가시가 자신에게 부족함이 아니라 자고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그러고 난 뒤에 이걸 위해 기도했을까요? 아니요. 이 사실을 알고 난 뒤에 바울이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나는 크게 기뻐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얘기하시니까 난 좀 아쉬웠어. 그렇게 고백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얘기하시니까 그래 난 좀 기뻤어. 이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게 나의 부족함으로 주신 것이 아니라 충만한 은혜로 주셨다는 사실을 그가 알게 되었을 때, 아, 하나님의 나를 인도하시는 그 인도하심은 정말 틀림이 없구나 사실을 그가 깨달았을 때 나는 크게 기뻐했다고 고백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고 싶으신 게 바로 이거였어요. 특별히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사실을 가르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걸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로 자신의 이름을 알리시고 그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건지셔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겠다 하신 약속을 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이스라엘이 신뢰하기를 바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의 힘이고 능력이고 안전이고 구원이심을 확신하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길이 없어서 먹을 것이 없고 마실 물이 없어서 죽게 되었다고 여겼을 때 그들이 한 것이 무엇입니까? 과거를 후회하고 현재를 불평하며 미래를 두려워했습니다.
여전히 그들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기보다는 눈앞에 펼쳐진 자신들이 처한 그 상황을 더 크게 봤다는 거예요. 그게 진짜라고 믿었던 거죠. 진짜는 그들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하지만 자신들은 이런 때 저런 때에 하나님 이래서 죽겠고 저래서 어렵고 그렇게 불평했던 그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세를 통하여 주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신명기 2장 7절 말씀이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고 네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은 이 광야를 지나오면서 얼마나 많은 원망과 불평이 있었는가. 이래서 힘들고 저래서 어렵다. 그렇게 얼마나 얘기했는가. 그래서 이래서 죽겠고 저래서 죽겠고 우리는 못 간다 했던 순간들이 있었지만, 그러나 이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셨으므로 내게 부족함이 없었다 얘기합니다. 물이 없어서 목말라 죽지도 않았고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지도 않았습니다. 그 뜨거운 광야의 낮에 뜨거워서 죽지도 않았고 밤에 추워서 얼어 죽지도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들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8장 2절 이후에 이렇게도 덧붙여 말씀하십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얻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전에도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하나님만이 이스라엘을 인도하시고 지키시는 구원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그들에게, 가나안을 목전에 둔 그들에게, 그 광야를 40년 동안 지나오게 하신 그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분명하게 알게 하신 것입니다. 다윗의 고백이 바로 이것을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는 그 말씀이죠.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이 말씀은 보통 두 가지로 해석합니다. 나는 지금 부족함이 없습니다. 또는 앞으로는 부족함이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보통 두 가지로 해석합니다. 그러나 이 문법적으로 보면 이건 단순하게 지금이나 단순하게 내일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속하는 거예요. 지속. 계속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윗의 고백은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는 이 고백은 과거에도 부족함이 없었고 현재에도 부족함이 없으며 앞으로도 없을 거라는 고백입니다. 여기는 뭐가 담겨져 있느냐? 과거에 대한 감사와 현재에 대한 만족과 미래에 대한 확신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은 요마에 욕구했지만 아이고 내일은 괜찮을 거라고 제가 믿습니다. 이 고백이 아니에요. 뭐 어제는 좀 그랬지만 아니, 지금은 괜찮아요. 이런 고백이 아닙니다. 하나님, 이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심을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누가 부족함 없이 살 수 있느냐? 누가 어제를 감사하고 오늘을 만족하며 내일을 두려움 없이 확신하며 살 수 있느냐? 여러분, 무엇이 여러분의 삶의 목자가 되면 여러분 이런 삶을 살 수 있다고 여러분 여기십니까? 돈이십니까? 명예입니까? 권력입니까? 무엇입니까? 여러분, 오늘 이 다윗이 분명하게 고백하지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여러분, 여호와가 나의 목자심을 믿고 고백하는 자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부족함이 없이 감사하고 만족하며 확신하며 살아갈 수 있다 하는 것이죠. 그 우리에게 주시는 그 믿음, 그리고 그 믿음에 따른 우리의 확신이 오늘도 우리에게 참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심으로 내가 부족함이 없다 하는 것을 더 구체적으로 고백을 하죠. 그게 2절과 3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2절과 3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이거 읽기만 해도 여러분 그림이 그려지지 않습니까? 뭐 워낙 이런 그림도 많이 여러분 보셨으니까. 그림이 떠오를 뿐 아니라 야, 이런 삶이 얼마나 참 복된가. 저절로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나의 목자이신 여호와가 행하시는 행위들을 구체적으로 언급해서 왜 내가 부족함이 없는지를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죠. 하나님께서 나를 누이시고 인도하시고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의의 길로 이끄시기 때문에 그래요. 나의 목자이신 여호와께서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인도하신다는 것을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주의 이 은혜와 인도하심이 내게 부족함이 없는 이유가 나에게 있지 않고 주의 이름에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볼 때는 그죠? 아, 그래. 근데 나는 왜 하나님께서는 푸른 풀밭에 안 누이시는 것 같고 쉴만한 물가로 안 인도하시는 것처럼 여겨지냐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오늘 내가 부족함이 없는 이유가 나에게 있지 않고 주의 이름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나의 어떠함에 따라 나를 향한 주의 행위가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어떠함에 따라 주의 사랑이 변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사랑이 어떻게 변해? 변할 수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위하심과 사랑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어떠함에 따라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변한다면 여호와가 나의 목자다 하는 이 고백은 우리에게 결코 위로가 되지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 내 생각이 나에게 부족함이 없이 가져다 주는 그 어떤 근거가 된다면, 여러분, 우리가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예전에 왜 그런 얘기 안 했어요? 자식들이 하는 얘기에 원망할 때 왜 그때만 나한테 그런 얘기 안 했어요? 그때는 막 가만히 내버려 두다가. 그럼 자녀들이 항상 원망하는 게 그런 거잖아요. 그때 나 좀 때리지. 그때 나한테 좀 엄하게 꾸짖지. 왜 그거 가만 놔두고 나를 이 모양 됐나? 뭐 자식들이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부족함 없는 이유는 나한테 있는 게 아니라 나한테서 찾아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양인 우리가 부족함이 없는 근거는요, 목자이신 주님께서 자기 이름을 위하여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자기 이름에 하나님께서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하시는 그 일하심에 우리의 부족함이 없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믿고 따르고 순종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내 생각에는 그게 어렵고 내 생각에는 아닌 것 같아도 그 말씀, 그 역사, 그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역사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 일만이 오늘 우리에게 참된 만족이 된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자기 이름을 위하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의 우선적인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지 몰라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까닭이 뭡니까? 오늘 우리를 인도하시는 까닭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기 위해서, 달리 표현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양과 같은 우리에게 목자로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어떤 존재라고요? 양과 같은 존재예요. 도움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하나님께서 양과 같은 우리를 통하여 목자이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는 것을 나타내고 드러내시기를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 양이 양이죠. 양이 잘 돼봐야 양이죠. 양이 잘 돼봐야 튼실한 양이고, 뭐 아니면 뭐 그죠? 예, 털이 복슬한 양이고 뭐 그런 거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 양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실제적으로 하시고자 하신 일이 뭡니까? 하나님을 드러내고 나타내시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라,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내 부족함은 나를 위할 때가 아니라 주를 위할 때 채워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가 나의 목자임을 고백하는 자는요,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들이 아닙니다. 주의 이름을 위하여, 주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자들인 거죠. 그리고 로마서가 이걸 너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로마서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복음이 뭔가 하는 것을 잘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그런 성경 아닙니까? 거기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로마서 8장 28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성도들이 알고 또 성도들이 알아야 할 것이 있다는 겁니다. 먼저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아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의 삶 속에 일어나는 모든 일은 결국 선한 것을 이룬 데 쓰인다는 것. 그걸 성도가 알고 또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 말씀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도, 우리가 어떻게 행해도 하나님께서 결국은 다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시는 능력이 하나님이시고 구원의 하나님이시지. 이렇게 우리는 이 말씀을 이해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말씀의 뜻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자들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선하게 쓰신다는 거예요. 믿음대로 살려고 할 때 실패 안 합니까? 믿음대로 살려면 실수 안 합니까? 아니죠. 우리의 약함들을 얼마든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대로 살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의 삶 속에 일어나는 연약함과 부족함과 결핍들을 하나님께서 뭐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선을 이루시는 데 쓰신다는 거예요. 그 모든 걸 다 선하게 쓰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야, 요거는 하나님께서 잘 쓰시겠지, 요거는 좀 하나님 앞에 좀 내놓을 만한 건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겉으로 드러나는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모든 그 일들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선하게 쓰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호와가 나의 목자이심을 아는 자는요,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을 위하여 양과 같은 나에게 은혜 주시고 나를 인도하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내가 뭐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부족함이 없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뭐라는 거예요? 내가 왜 사냐는 거예요. 내 삶의 목적이 뭐냐는 거예요. 그건 내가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사는 줄 내가 믿습니다, 이런 거예요. 하나님, 나는 이게 부족해서 나는 주를 위해서 못 삽니다. 하나님 나한테 이렇게 해주는데 무슨 하나님 나의 목자십니까? 우리는 나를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나 이 말씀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을 위하여 나에게 역사하시는 걸 알기 때문에, 아, 내 삶의 목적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사는 데 있습니다 하는 고백이 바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는 고백의 내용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무엇이 여러분을 오늘도 담대하게 하고 만족해 하고 기쁘게 한다고 믿으십니까? 오직 우리를 온전히 도우시고 책임지시는 목자이신 주님만이 우리를 부족함이 없게 하신다는 사실을 이 시간 확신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나를 지으시고 나를 택하시고 나에게 구원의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을 친히 지키시는 하나님만이 나를 위로하시고 나를 평안케 하십니다. 오늘도 양과 같은 우리를 통하여 주의 이름을 드러내시기를 기뻐하시기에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심을 알아서 오늘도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를 만족해 하시고 힘있게 하시는 분은 오직 우리의 목자이신 여호와이심을 믿음으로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라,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나는 충분합니다 하는 이 고백을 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